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나은입니다.
조지입니다.
오는 이십오일은 의과대학 교수들이 사직서를 제출한 지 한 달이 되는 시점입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일률적으로 사직 효력이 발생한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은 이십이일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사직서 제출 여부와 제출 날짜, 계약 형태는 상이하다며 현재까지 대학본부에 접수돼 사직서가 수리될 예정인 사례는 없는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참패로 사의를 표명한 이관섭 비서실장의 후임으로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을 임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신임 비서실장의 인선을 직접 발표하고 향후 국정운영과 영수회담 전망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민주당 이재명 대표 측은 오늘부터 영수회담을 위한 본격적인 실무 접촉에 나섭니다. 윤 대통령은 용산으로 초청한 곳은 듣기 위해서라며 이 대표의 이야기를 경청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민주당은 일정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며 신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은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오찬 초청을 거절한 데 대해 아무리 지금 한 전 위원장이 백수 상태지만 금요일 날 전화해서 월요일 오찬을 정하기로 했다는 건 이해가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비대위원은 직접 연락하면 되실 텐데 비서실장, 원내대표 이렇게 두 다리를 건너서 하는 것도 조금 전격적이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열 개 요구사항을 전하며 이를 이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조 대표는 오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김건희 특검법 등 여덟 개 법안이 다시 발의되면 수용하고 채상병 사건 특검법도 받아들이라고 요구했습니다.
총선 참패 이후 정부 여당의 쓴소리를 이어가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일각에서 친윤이라고 비판하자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홍 시장은 나를 두고 친윤이라 운운하는 것은 몰라서 하는 무지의 수치라며 일부 잡설로 국민들을 혼란케 하는 것은 나라를 위해 바람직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의료계가 의대 증원 원점 재검토를 요구하는 가운데 정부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원점 재논의나 일 년 유예를 주장하기보다 과학적 근거와 합리적 논리에 기반한 통일된 대안을 해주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별 통보를 받고 여자친구를 살해한 뒤 그의 어머니에게도 흉기를 휘둘러 중상을 입힌 대학생 김레아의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김 씨는 평소 여자친구의 휴대폰을 수시로 확인하는 등 과도한 집착을 보여왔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올해 국내 과일값 상승률이 세계 주요 일곱 개국 중 독보적인 일 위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가 상승률도 삼 퍼센트로 영국과 미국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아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실패에만 매몰된 사고방식은 좋지 않다고 합니다.
실패한 것은 그것대로 엄하게 다스리는 대신 성공한 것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가지는 게 좋다는 건데요.
실패라는 결과가 나왔어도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면이 있다면 그것에 집중하는 습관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나은.
조재희입니다.